네, 안녕하세요. 가리왕입니다. 오늘은 낚시 영상은 아니고요. 제가 앞으로 영상을 좀 더 잘 찍으려고 촬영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최근에 이제 저번 주에 낚시를 한번 갔다 오기는 했는데 뭐 조과도 크게 좋지는 않았고, 조과가 좋지 않은 것보다 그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 소리 때문에 좀 영상을 올리기가 좀 뭐해서 일단 그 영상은 없앴고, 음, 다음 주쯤에 한번 낚시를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새로산 장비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어, 이번에 산 장비는 네, 이번에 산 장비는 이거예요. 예, 소니 액션캠인데 그 전에는 요거 하나로 찍었었거든요. 예, 이거는 나온 지 엄청 오래된 액션캠인데 이거 하나로만 찍다가 액션캠 하나 더 샀고, 그리고 요거는 마이크예요. 그래서 좀 더 좋은 음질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좀 영상을 이 장비들로 찍은 게 있는데, 어제 눈이 많이 와서 우리 애들하고 썰매 타는 영상을 좀 찍어봤어요. 그래서 뭐 낚시 영상은 아니지만 제가 앞으로 촬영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찍어본 거거든요. 그래서 뭐 큰 재미는 없겠지만 한번 봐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루돌프가 썰매를 끌고 있습니다.
말 다 했어. 말 다 했나?
가자.
재밌어요?
응.
얼마나 재밌어요?
많이.
많이요.
엄마, 나 봐봐.
어? 자, 잘 잡아.
아빠, 이거 간다. 이제는 어떻게? 됐어! 와!
놨어, 놨어. 가자! 간다. 이모. 아. 어, 너도 타. 다음은 너야. 오! 어, 한 번 더 타. 응. 와! 야! 와! <laughs> 출발!
아빠, 이거 범퍼카 아니야?
사고.